예. 아, 여기 아, 이렇게 좁은, 좁은 동네를, 예, 이렇게 좁은, 좁은 곳을, 아, 여기 지금 쫙 그 이제 경계석 자리, 어, 경계석 자리 쫙 지금 저기 만들어 놨고, 여기다 이제 경계석을 또 만들 거란 말이지. <clears throat> 여기 양쪽에 나무가 있고, 여기를 내가 계속 다녔단 말이야. 쭉쭉쭉쭉 쭉쭉쭉 다녀가지고 보면 저기 끝에, 저기 끝에 저기 저기 화단, 화단, 아, 화단 뭐 이런 거 저런 거 막 저 끝에까지, 저 끝에까지 왔다 갔다 하면서, 에? 여기 요게, 요게 저기 요게 저거야. 요게 정류장, 버스 정류장, 버스 정류장이 저기 딱 있어가지고 저기 이걸 통과하기가 힘들었지. 예. 저런 식으로다가 여기를, 여기가 지금 딱 보면은 저기 딱 보면은 여기가 <clears throat> 삼더블이 딱 다닐 만한 자리인데, 삼더블이 다닐 만한 자리인데, <clears throat> 삼더블이 다닐 만한 자리인데, 삼더블이 잠깐만요. 아, 여기 지금 <clears throat> 공구리 지금 다 넣었어. <clears throat> 아, 공구리 지금 다 지금 넣고, <clears throat> 여기가 그 딱 그 길 자체는 삼 더블이 할 만한 딱 그런 그 공간인데, <clears throat> 어, 뭐 지게발 작업을 해야 되고 뭐 블럭도 날라야 되고 하기 때문에, 예, 천상 육 더블이 한 거야. 천상, 어, 천상 천하. 아무튼 여기가, 여기가 관건이야. 여기가, 여기, 여기, 여기가 아주 좁다고. 여기가 아주 좁아. 양쪽으로 십오 전, 양쪽으로 십오 전. 여기는 거꾸로 들어가야 돼. 이렇게 바로 들어가면 나중에 나올 때가 힘들어요. 자, 여기서, 자, 여기 계단, 계단짜리. 자, 나갈 때는, 아이씨, 돌 걸 그랬네. 아. 자, 나무들도 있고, 나갈 때는 여기가 저기 왼쪽이 다요. 위에 저기 저기 지붕이 있어가지고, 예? 거기서 어, 어? 밟았나? 밟았나 보다. 어, 지붕이 있어가지고, 예? 예.
요 지붕이 문제야, 지붕이요. 요 지붕이. 약간 틀어줘야 돼, 오른쪽으로다가. 약간 틀어서. 자, 나무 부딪히고 <clears throat> 좁디 좁다, 좁디 좁아. 자, 이거를 몇 날 며칠 했습니다. 예? 몇 날 며칠. 근데 여기 사람들이 좋아가지고 스트레스는 안 받아. 스트레스는 사람들한테 받는 스트레스는 없다. 예? 그래서 괜찮다. 이 일하는 현장도 이런데 사람까지 지랄이다 하면은 뭐 하루가 피곤하지. 하루가 피곤하고 못 견디지. 못 견뎌. 스트레스 때문에. 여기는 사람들이 좋아서 현장이 이렇게 좀 좁고 좀 신경 쓸 일이 많아도 나마나마 그나마 <clears throat> 스트레스 안 받고 할 수 있다. 어?
자, 여기, 여기 다니면서 여기 이거 다 놓은 거라고, 이거. 에? 어, 다 놓고 바닥도 이제 까야 되고, 예, 바닥도 까야 되고, 여기 화단도 만들었고 블록도 쌓고, 어, 할 일이 많아요. 요거 이제 여기 요거 다 곰빵 시켜야 된다고, 뒤로다가. 에? 이걸 어떻게 곰빵 시키냐? 일일이 날라야 돼. 보시다시피 지금 곰빵을 칠 수 있는 상황이 아니기 때문에 일일이 이 삼삼이, 예, 일일이 삼삼이 오오이 한 바가지씩 한 바가지씩 날라야 된다라는 거예요. 예. 이런 식으로 한다는 거예요. 예. 오케이. 여기까지, 여기까지.